안녕하십니까, 따봉부동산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녕군 영산면에 있는 조그만 땅을 소개하겠습니다. 용도는 도시지역의 세상녹지이고 사 차선 도로를 물고 있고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사십 평입니다. 이렇게 도로를 잘 물고 있습니다. 사 차선 도로를 잘 물고 있고 땅은 삼각형인데 요거는 지적도상의 도로, 요것도 도로입니다. 여기 땅이 요 삼각형이 측량을 하면 되겠지만은 일단 접도구역은 물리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건폐율은 최대한 놓을 수가 있습니다. 땅이 삼각형이고 모양은 별로 안 좋지만은 또 여기에 용도에 맞게끔 사용하시면은 괜찮지 않을까. 가격도 저렴하게 나와서 이렇게 물건을 소개합니다. 여기에 저기 인터넷 동영상으로 거기 도면을 갖다가 유튜브에 넣어 드릴 테니까 참조하셔 가지고 여기에 용도에 맞는 분들은 뭐 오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가지고 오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뭐 나름대로 가격이 저렴해서 영산, 영산에 이렇게 아파트, 아, 이 공장 부지 안에 이렇게 짜투리로 남은 땅인데 활용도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용도에 맞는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바랍니다. 이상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